너 찍혔어. 아, 아 아니 아니다. <laughs> 그게 아니고 어, 잠깐 어, 포스트잇을 좀 도용을 좀 했습니다. 제 컨텐츠 중에 하나요. 어, 너 찍혔어가 아니라 <laughs> 씨씨티비 얘기는 아니고요. 진짜? 진짜로 아, 행복한 맛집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려고 특별하게 또 이걸 좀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. 특별한 맛집이라 해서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생각했죠? 어, 뭔데 특별한 맛집을 찾았다는 거야? 여러분, 이 집은 맛 평가하기에 어, 진짜 할 수도 없는 집이에요. 상상을 초월할 수 없는 아주 진짜 진짜 맛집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이런 어, 바탕화면을 꾸미게 되었고요. 너 찍혔어가 아니라 저 혼자만의 진정한 맛집, 행복한 맛을 풍미했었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함께 저와 함께 식사를 하러 가보시죠. 짠! 엄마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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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 우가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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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여러분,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맞습니다. <laughs> 역시 진정한 행복한 맛집은 엄마가 해주신 집밥이 최고였습니다. 미역국, 흰쌀밥, 꼬막무침, 그리고 열무김치, 그리고 부추김치, 그리고 며칠 전에 이마트에서 사와서 손수 구워주신 조기구이. 크, 특히 이 고기구이 어렸을 때는 어머니께서 살 잘 발라주셨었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컸으니까 제가 직접 손수 발라 먹었겠죠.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. 저 이날 밥 두 공기 먹은 거 여러분 아시죠? 지금 뭐 하나 또 빠졌지만은 그거는 이미 다 먹었으니까 오징어 볶음 말이죠. 그것도 일품이었고요. 역시 부모님께서 해주신 이 집밥이 진짜 최고의 밥상이 아니었나, 최고의 맛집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이 조기구이, 크, 너무 맛있어요. 그래도 어머님께서 손수 몇 개 다 걷어주셨어요. 뭐 가시 가운데 거랑 뭐 내장 부분 다 빼주시더라고요. 아, 어렸을 때는 제사상에 조기 보면은 눈에 떼지도 않았거든요. 왜냐면 갈비랑 막 산적 막 그 먹음직스러운 전들도 많은데 누가 이거 먹었겠습니까? 하지만 이날은 왠지 어머님께서 어, 조기를 구워주셨었는데, 아, 냄새가 너무 일명 그, 그거 뭐죠? 전어인가? 전어구이 구워놓으면 집 나간 며느리도 도망, 마누라도 들어온다 그러잖아요. 이날 어머님의 조기구이는요, 어, 도망나간 <laughs> 음, 아, 전 부인이 없으니까 도망나간 뭐, 뭐 온갖 행복한 일들이 다시 찾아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어머님의 손맛, 하, 역시나 감동과 함께 찾아와 제 가슴에 아, 사랑의 깊이를 알 수 없을 만큼 아쉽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머님이 이렇게 조기구이를 한 두어 마리만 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날 열 마리 구워주신 것 같아요. 어머님 두세 마리 먹고 저 다섯 마리 넘게 먹은 것 같아요. 나머지 세 마리는 지금도 냉장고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<laughs> 아직도 못 먹고 있어요. <laughs> 먹어야 되는데 좀 이따가 이거 방송 끝나면 어머님이 열 마리 중에 세 마리 남은 거 조기구이 마저 먹어야 되겠네요. 아무튼 여러분 행복한 맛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너무 멀리 가서 찾아시고 줄 서 계시지 마시고요. 손수 해주시는 어머님의 집밥, 집밥이랑 드십시오. 특히 어머님의 집밥은 말이죠. 밥에다 물을 말아서 김치랑만 먹어도 맛있는 게 그게 당연한 도, 의, 당연한 것 같아요. 아, 당연한 거라기보단 맞는 꿀맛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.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? 아, 입맛이 없어가 아니라 그냥 왠지 밥에다가 물만 말아도 김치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날 있잖아요. 왜? 오늘은 왠지, 아, 오늘은 제가 손수 끓인 보리찬물에다가 흰쌀밥에 물을 말아서 이 냉장고에 어, 어머니께서 구워주셨던 조기 꺼내가지고 어, 흰쌀밥에다 보리찬물을 다 말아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어머님 고맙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끝. <laughs> 너무 너무 소박했나? <laughs> 윤호의 너 지켰어. 아, 아니, 윤호의 진짜 진짜 행복한 맛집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까운 곳 부모님의 집밥을 맛보시면서 행복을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내가 살아있다는 거에 대해서 행복감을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걸요 아마. <laughs> 아, 배고픕니다. 빨리 이 방송 마치고 흰쌀밥에 보리찬물 말아서 어머니께서 몇 전에 구워주셨던 조기구이랑 살 제대로 발라서 냠냠냠냠 해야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행복한 맛집은 여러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